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용산 아이파크 아디다스 더 베이스입니다. 아프리카 스포츠가 주최하는 제삼 회 비제이 풋살 대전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제일, 이 회 비제이 풋살 대전에 이어서 삼 회까지 아, 진행을 맡게 된 박종윤이라고 합니다. 아, 옆에 해설위원을 맡아주고 있었던 엠비씨 스포츠의 이주원 해설위원은 지금 아, 다른 스케줄이 끝나자마자 이쪽으로 달려오고 있으니까요. 경기 중계부터는 함께 하실 수 있겠습니다. 아, 이번 비제이 풋살 대전은 일, 이 회, 아, 일, 이 회를 성황리에 마쳤고, 특히 지난 오월 이십일에 개막을 한 이천십칠 이십 세 이하 월드컵, 아, 대한민국에서 펼쳐지고 있죠. 그것을 인터넷에서는 아프리카 티비를 통해서만 보실 수가 있습니다. 아, 성공적으로 아프리카 티비에서 이십 세 이하 월드컵을 아, 중계하는 것을 아, 같이 함께하기 위해서 비제이 풋살 대전을 아, 함께 아, 개최하게 됐다는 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미 기니전을, 아, 기니를 상대로는 삼 대 영, 어, 좋은 승리를 거뒀고요. 그리고 오늘 이 대회가 끝나고 한 두 시간에서 세 시간 정도만 흐르면 아르헨티나와의 경기도 역시, 어, 저녁 여덟 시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 역시 아프리카 티비를 통해서 중계방송 시청하실 수 있으니까 많은 기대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어, 일, 이 회 때도 굉장히, 어, 탑 비제이분들이 직접 대회에 참가해 주셨는데, 어, 뒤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번 대회 역시 쟁쟁한 비제이분들께서, 어, 이번 대회에 참가해 주셨습니다. 어, 슬쩍 말씀을 드리면 비제이 철구 앤 범프리크 한 팀을, 어, 만들었고요. 그리고 커맨더 지코님, 비제이 감스트, 비제이 한망구, 비제이 영민, 비제이 거제 폭격기까지 총 여섯 개 팀이, 아, 팀을, 어, 개최를 해서 육 강이 펼쳐지게 되겠습니다. 좀 있으면 토너먼트 추첨을 하겠지만 부전승을 잘 뽑으면 두 경기 만에 우승을 할 수 있다는 점 역시 지난 대회와 아, 마찬가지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 얘기를 아, 많은 분들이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비제이분들의 이야기를 듣기 위해서 바로 주장분들의 인터뷰 그리고 토너먼트 추첨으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처음 만나볼 팀의 주장 비제이 철구엠 범프리가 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반갑습니다.
아, 두 분 다 이미 일, 이 회에 참가를 해 주셨기 때문에 대회 분위기는 굉장히 익숙해지셨을 것 같은데 역시 이번에도 어, 굉장히 피곤해 보이세요. <laughs> 네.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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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저 전력을 숨기고 있는 겁니다.
예. 아, 예, 예.
예.
아까 팔 부상이 약간 있었던 것 같아요. 괜찮으신가요?
아, 연습을 좀 무리하는 바람에, 예, 그래도 경기는 지장 없을 것 같습니다.
네네. 아, 좋습니다.
네.
두 분이 연합을 하게 된 뭐 특별한 이유가 있을까요? 상금을 노리기 위해서? 아, 그냥이다. <laughs> 별다른 이유는 없다. 네. 이번에도 역시 우승을 노리고 오셨다 할 수 있겠습니다.
예.
아, 우리 팀에서 누구 한 명 제일 주의하면 좋다. 이 선수는 어, 꼭 막아야 된다. 이렇게 한번 공표를 해주시죠.
우리 팀이요?
예, 예.
용느.
용느, 비제이 용느.
예.
지난번에 골 넣고 celebration 한 게 기억이 나거든요.
아주 무지막지한 새끼입니다. 예.
아하.
무서운 놈이에요.
아, 좋습니다.
조심하셔야 됩니다.
네, 용느님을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남은 어, 다섯 팀 중에서 이 팀은 우리가 무조건 제낀다.
이런 팀 있을까요?
어, 여기 있네요. 예. 아, 이분은 왜 나오신지 모르겠어요.
<laughs> 아, 커맨더 지코님.
아니, 뭐, 응원단도 뭐 데려오고, 빨리 그냥 끝나서 그냥 술이나 드시러 가시죠, 형님.
예, 예. 아, 네.
예. 예.
그럼 이따가 커맨더 지코님의 이야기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부상 없이 경기 잘 펼쳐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 어, 인터뷰를 저희가 쫙 듣고 그 다음에 뽑는 게 좀 좋을까요? 아니면 인터뷰하고 뽑고 어떤 식으로 진행하는 게 좋을까요? 한 번에. 아, 한 번에 그럼 인터뷰를 쫙 진행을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어, 팀의 주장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아프리카 공식 스포츠 방송에는 거의 매회 참석을 해주고 계신 비제이 한망구님이 되시겠습니다. 인사 한번 해주시죠.
예, 안녕하십니까. 스바라시 아프리카에서 할머니로 방송하고 있는 한방구라고 합니다. 예.
네, 아, 제가 알기로 한망구님 팀의 선수 출신이 굉장히 많다고 들었습니다.
아, 뭐 다, 다, 다 듣기로는 선출 한 명씩은 있는 걸로, 예, 제가 들었거든요.
사실인가요? 아, 그래요?
예, 예, 예.
어, 이번에 제가 알기로는 제법 많은 팀들이 비제이분들로만 구성이 된 걸로 알고 있는데 완전히 상금만 노리고 나온 게 아니냐는 얘기가 있어요.
네네. 아, 저희도 비제이는 네 명이고요.
아하.
일반인은 두 명인데, 비제이 한 명이 선출이고, 일반인 또 한 명이 예, 또 선출입니다.
예, 예. 어,
예, 예, 예.
선출 비제이가 있는 거군요. 네. 그럼 역시 목표는 우승.
네네네네네. 아, 저희는 뭐 다크호스로 나왔습니다. 다크호스로.
다크호스.
예, 예.
아, 좋습니다. 이 팀만은 꼭 이기겠다. 한 팀만 꼽아주시죠.
여기. <laughs> 여기지 않을까.
<laughs> 아, 예, 예.
예, 그런 생각해 봅니다. 예, 예.
어, 그러면 알겠습니다. 좋은 경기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자, 앞선 두 팀이 지금 계속해서 지목을 하고 있는 팀 커맨, 커맨도 지코의 아, 주장인 커맨도 지코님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십니까.
네.
예, 커뮤니티입니다.
아, 커맨도 지코, 어, 지금 제가 이렇게 아까부터 쭉 봤는데 뭔가 서포터즈가 조직이 돼 있는 것 같아요. 한마디만 해주시죠.
저희는 이제 이렇게 남자들만 있어서 땀 냄새만 맡고는 경기력이 오르지 않아요.
아하. 아, 그렇죠.
예.
네네.
그래서 여성분들도 응원이 있어야 더욱더 힘이 나죠.
여성분들이. 네.
예.
비제이 풋살 대회가 일, 이 회 있었을 때 여성분들을 찾아보기가 힘들었는데 오늘은 어, 지코님 덕분에 이제 굉장히 많은 여성분들이 와 계십니다.
예.
네.
예.
오늘 대회에서 많은 팀들이 이 팀은 제낀다를 계속 지목하고 있는데 실제 팀의 전력을 한번 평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아주 상당히 이제 저희 팀을 아주 너무 과소평가하고 계신데, 그럴 줄 알고 저는 이제 최소, 최종 수비에서 그 예전 이제 월드컵 결승전에서 이제 마테라치가 지단을 귓속말로 이제 퇴장을 시키지 않았습니까?
네네. 예. 아, 최종 수비. 그렇죠.
아, 다 상대편 주전 공격수들 다 멘탈 박살내겠습니다.
아, 귀속말로 욕설을, <laughs> 아, 멘탈을 박살내는 목적을 가져오셨군요.
예.
아, 좋습니다.
예, 예.
자, 그러면 다들 지코님 팀을 지목을 했는데, 아, 그래도 이 팀은 우리가 이긴다. 이런 팀 하나 있을까요?
예, 저희 같은 경우는 저 맨 뒤에 감스트 팀.
<laughs> 아, 팀 감스트.
아, 아우, 저 팀들 뭐 무슨, 아니, 다 돼지 우리에서 방금 나온 사람들이에요.
<laughs> 아, 좋습니다.
<laughs> 예, 예.
그러면 좋은 경기 부상 없이 치르도록 어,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다음 인터뷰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남캠 비제이분들로 구성이 되어 있다고 있는 아, 비제이 영민팀의 영민 주장님 인터뷰 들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야외방송 진행하고 있는 영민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아, 팀 소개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저희 팀은 일단은 어, 얼굴로서 이제 또 축구 방송이다 보니까 남자 시청자들이 많이 들어오는데 또 여자 시청자들도 끌기 위해서 얼굴로 이제 방송하고 있는 우리 비제이 차님과 김인호님을 데리고 왔습니다.
아, 예. 아하. 아, 여자 시청자분들이 많이 오나요?
네, 아무래도 많이 들어올 것 같아요.
아, 좋습니다.
네.
근데 여기 저희가 이제 전력 분석을 쭉 봤는데 다 베일에 쌓여 있어서 전력을 좀 알 수가 없다는 평가가 써 있어요.
어, 일단은 저희는 비제이 세 명과 일반인 세 분으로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일단 실력은 경기에서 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아, 경기에서 직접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그러면 목적, 목표는 우승?
우승이긴 한데 일단 뭐 예선은 우리 철구님 팀과 한망고 팀만 안 만나면 어, 안진마저 뭐 어, 두 팀만 안 만나면 네.
아, 두 팀은 피하고 싶다. 아, 좋습니다. 알겠습니다. 부상 없이 역시 좋은 경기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다음은 거제폭격기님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아프리카 비제이 거제 폭격 김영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어, 족구팀을 최근에 이제 구성을 하셔서 운영을 하신 걸로 알고 있는데, 족구와 이 풋살의 상관관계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일단 저희는 뭐 잘하고자 하는 것도 있겠지만, 예, 단합, 예, 예, 그리고 부산 비제이들, 예, 나왔기 때문에 무조건 열심히 하는 쪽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단합. 아하, 부산 비제이. 아, 예.
예.
좋습니다. 사실 이제 씨름대회나 투기 관련된 종목에서는 거제폭격기님이 뭐 올 때마다 싹 쓸어가고 있는데, 아, 이 구기 종목에서는 사실 여태까지 트로피가 없어요.
아,
오늘 대회에서 어떤 좀 트로피를 딸 수 있을까요?
오늘 일단 목표는 무조건 우승인데, 아, 저희가 지금 부산에 렌트를 하고 왔거든요.
아, 우승입니다. 예. 아, 예, 예.
예, 지금 케이티엑스 타고 왔으면 아무래도 이제 한 칠십만 원이 드는데, 렌트하니까 한 삼십만 원이 되더라고요.
네. 아하.
예, 렌트비는 꼭 벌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렌트비 뽑고 가겠다. 비제이 버, 어, 거제 폭격기님 이야기 잘 들어봤습니다. 자, 그럼 이제 마지막 팀, 어, 준우승, 우승, 매 경기마다 트로피를 따간, 하지만 이번엔 감컴퍼니 식구들로만 어, 구성이 된 비제이 감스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네.
네, 어, 지난 우승의 주축이었던 이강님이 지금은 다른 팀에 가 있습니다.
네. 네네. 네네네.
예, <laughs> 오늘 경기 어떻게 예상하시나요?
아, 그 일부러 스파이로 보냈어요. 네.
아, 트로이의 목만가요? 아, 일부러.
네네네. 네.
아, 좋습니다. <laughs> 오늘 아까 이제 지코님은 아, 조금 체중이 많이 나간다, 팀이 전반적으로.
네.
그래서 아, 이, 이길 수 있을 것 같다는 아, 예상을 해주셨는데 어떻게 자신, 자신 팀의 성적을 어떻게 예상하시나요?
아, 저희는 뭐 우승하러 왔고요.
예.
예. 어, 어느 팀이랑 붙어도 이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아, 좋습니다. 아, 사실 유일하게 또 축구 게임을 아, 주축으로 해주고 계시기 때문에 좋은 성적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네, 고맙습니다.
네.
네.
자, 그러면 각 팀의 주장분들 인터뷰 한번 들어봤으니까 저희 뭐 거두절미하고 바로 토너먼트 추첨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인터뷰를 진행한 순서대로 그대로 뽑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비제이 철구앤 범프리카부터 뽑도록 하죠.
자, 중요합니다. 이, 어, 예, 까주시면 됩니다. 자, 범프리카님이 직접 까주시겠습니다. A! 일단은 A입니다. 자, A예요. 자, 철구 앤 범프리카 팀 A의 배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좋습니다. A죠. 자, 그 다음 비제이 한망구님 바로 뽑아주시죠. 자, 다들 아시겠지만 비제이 풋살 대전은 요걸로 어, 대진이 확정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아직은 확정된 대진이 아닙니다. 한망구님 어딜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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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 어! 부전승으로 갔어요. 부전승입니다. 어, 일단은 좋습니다. 부전승으로 갔기 때문에 한 경기만 치르면 바로 결승에 진출할 수 있다. 아, 한망구님이 잘 뽑아주셨습니다. 자, 다음은 커맨더 지코님입니다. 자, 이 대회에 참가해주신 분들 중에 이제 가장 연장자분이 되겠습니다. E! 아! 자, 일단 E입니다. 네, 한 바꿀 수 있어요. 자, 아, 바꿀 수 있습니다. 이따 바꿀 수 있습니다. 일단 E에 배치가 됐습니다. 자, 다음은 영민님 뽑아주시죠. 자, 영민님이 뽑은 카드는 B! 어, 아, 사실은 영민님 팀이 이거 피하고 싶다고 그랬는데 철구 앤 범프리카 팀을 먼저 만나게 됐어요. 하지만 계속 말씀드리면 바꿀 수 있습니다. 다음 거제 폭격기님 뽑아주시죠. 자, 뽑았습니다. 둘 중에 하나예요. D! D입니다. 아, 자, 거제 폭격기님이 D 그러면 자동으로 팀 감스트가 부전승 C로 가게 됐습니다. 자, 일단은 요렇게 대진이 확정이 됐는데 저희가 비제이 풋살 대회 일 회, 이 회 때는 어, 강력한 슈팅, 그러니까 캐논 슈터 대회를 통해서 일, 이 위 팀이 시드를 바꿀 수 있는 기회를 드렸거든요. 근데 요번에는 아, 이십 세 이하 월드컵 기념으로 해서 약간 제도를 바꿨습니다. 아, 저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과녁이 있어요. 주장분이 공을 세 번 차셔서 세 번 과녁의 합산을 합친 점수가 가장 높은 뒤부터 일 위, 이 위 팀이 시드를 바꿔, 아, 아, 시드를 바꿀 수 있는 기회가 아, 주어지게 됩니다. 노란색부터 바깥쪽까지 오, 사, 삼, 이, 일 점이 되겠고요. 총 세 번을 차서 어, 합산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제 저 과녁에 이제 공이 좀 크기 때문에 저 어떻게 판독을 하냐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텐데 역시 이번 아프리카 티비에서만 인터넷에서 보실 수 있는 이십 세 이하 월드컵의 어, 비디오 카메라 판, 어, 비디오 판독이 어, 도입이 됐죠. 이번에도 저것만 찍는 비, 어, 카메라가 따로 있습니다. 그래서 정확하게 점수를 저희가 합산을 해서 어, 말씀을 드린다는 점을 어, 미리 공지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슛 챌린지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슛 챌린지는 저희가 인터뷰를 한 반대부터 들어가겠습니다. 네, 감스부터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프라인에서 차면 됩니다. 예, 하프라인. 사실 좀 멀어요. 그래서 요거는 그냥 강력하게 찬다고만 해서 뭔가 되는 게 아닙니다. 자, 어, 저희가 한 번씩 쭉 차고 이 차 시기, 삼 차 시기로 갈까요? 아니면 한 사람이 세 번을 연속으로 찰까요? 연속으로 짝 세 번씩. 좋습니다. 아, 대탄 안 됩니다. 주장분이 차셔야 됩니다. 네, 주장분 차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바로 지금 준비가 됐나요? 자, 준비되면 말씀해 주세요. 준비됐습니다. 자, 그러면 팀 감스트의 주장 감스트의 일 차 시기 슈팅 보겠습니다. 바로 가주시죠. 슛! 자, 이게 세다고 되는 게 아닙니다. 자, 일단 첫 번째 시기 영 점입니다. 영 점이에요. 자, 이게 확실히 아, 킥의 강도보다는 정확도가 중요하기 때문에 더 어렵습니다. 일 차 시기 영 점, 이 차 시기 보겠습니다. 감스트 이 차 시기 오른발 슛! 아, 자, 이거 약간 자, 좀 의지가 없는 것 같이도 보이는데 좋아요. 아, 굳이 부전승이기 때문에 뭐 바꾸지 않겠다 이런 의도일 수도 있겠습니다. 자, 감스트 세 번째 시기 가겠습니다. 오른발 슈팅! 아하! 자, 굉장히 아쉬워하지만 네, 굉장히 어, 의도적으로 보이는 어, 그런 킥이었습니다. 자, 그럼 일단 어, 영 점이기 때문에 아, 비제이 감스팀은 제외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뭐 꼴찌가 확정적이고요. 자, 다음 거제 폭격기 가겠습니다. 자, 일단은 어, 파워 슈팅이 나올 것 같아요. 일 차 시기 갑니다. 일 차 시기 오른발 슛! 어! 자, 바운드가 됐어요. 바운드가 됐는데 자, 이건 어떻게 되나요? 자, 바운드는 영 점인지 일 점인지 잠깐만요. 아, 저, 아, 영 점. 네네. 자, 바운드가 됐기 때문에 영 점으로 하겠습니다. 일 차 시기 영 점입니다. 아, 지금, 어, 거제 폭격기 공이 삐꾸가 났다고, <laughs> 네, 공을 바꿔달라고 그러시네요. 자, 이 차 시기 가겠습니다. 바운드가 되면 과녁 안에 들어가도 빵점입니다. 이 차 시기 가시죠. 오른발 슛! 어! 어! 자, 오 점인가요? 사 점인가요? 오 점입니다. 오 점! 아, 정확해요. 아, 좋습니다. 이 차 시기 오 점. 자, 삼 차 시기 가겠습니다. 거제복귀 삼 차 시기 바로 갑니다. 오른발 슛! 따! 자, 요거 일 점인 것 같은데. 맞나요? 이 점입니다. 이 점. 오 플러스 이, 칠 점. 거제 폭격기 칠 점 기록해 놓겠습니다.
자, 일단 칠 점이면 이거 굉장히 괜찮은 것 같은데, 자, 다음은 비제이 영민님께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역시 바로 시작을 하겠습니다. 일 차 시기 가시죠. 오른발 슛! <laughs> 어, 여기 비웃음이, <laughs> 네. 자, 일 차 시기 영 점. 아, 일 차 시기가 감을 잡는 시기라 쉽지가 않은 것 같아요. 자, 이 차 시기 가보겠습니다. 이 차 시기. 어! 오, 이번에 이 점 같아요. 제가 이번에 잘 찼습니다. 이 점입니다. 이 차 시기 이 점. 좋아요. 자, 이번에 세 번째, 삼 차 시기 가겠습니다. 자, 공 하나만 주시면, 어, 감사하겠습니다. 네. 자, 비제이 영민의 삼 차 시기, 이 차 시기 이 점, 일 차 시기는 득점하지 못했습니다. 세 번째 킥 가시죠. 오른발 슛! 아! 일 점인가요? 일 점이요? 이 점. 이 플러스 이, 총 사 점으로 합산하겠습니다. 자, 거제 폭격기 칠 점, 그리고 영민이 사 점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 팀이 어느 팀이죠? 자, 다음 팀이, 아, 지코님이시군요. 예, <laughs> 좋습니다. 아, 네. 자, 어, 지코님은 이제 응원단을 구성해 오셨으니까 응원 한번 들을 수 있을까요? 많은 시청자분들이 좀 기대를 하고 있을 것 같아서 한번 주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아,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네. 자, 지코님의 일 차 시기. 아, 킥에 약간은 사실 자신감이 없다고 아까 말씀해 주셨는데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일 차 시기 가겠습니다. 자, 두리번 두리번. 첫 번째 킥 오른발 슛! 아하하하! 자, 요거는 이제 바운드가 됐죠. 일 차 시기의 점수 따기가 정말 어렵습니다. 자, 일 차 시기는 지금 전원이 영 점이에요. 자, 다음 이 차 시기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이제 약간 감이 잡혔을 것 같은데 이 차 시기 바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지코의 이 차 시기 오른발 슛! 아! 이 차 시기 영 점. 네. 어제 이제 팀원들이 약간 원망스러운 눈초리로 쳐다보고 있어요. 네. 자, 삼 차 시기 가겠습니다. 근데 삼 차 시기에만 어느 정도 좀 좋은 점수를 거둬도 아, 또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삼 차 시기 마지막이에요. 지코 삼 차 시기 오른발 슛! 아! 살짝 떴습니다. 아, 아쉽네요. 자, 커맨더 지코팀도 일단은 영 점. 자, 그럼 득점한 팀이 아, 거제 폭격기 칠 점, 그 다음에 영민팀 사 점, 두 팀입니다. 자, 다음은 이미 부전승이 확정적인 한망구팀, 주장 한망구의 첫 번째 킥 들어가 있습니다. 오른발 슛! 아, 옆쪽으로 빗나가요. 어, 근데 일단 킥감이 좋아요. 자, 첫 번째 킥은 바깥쪽으로 빠졌습니다. 두 번째 시기.
자, 두 번째 시기 보겠습니다. 어, 좋아요. 일단은 점수 획득에는 성공했습니다. 일 점이죠. 네, 일 점. 두 번째 시기 일 점입니다. 자, 세 번째 시기를 보겠습니다. 오른발 슛! 역시 이 점이요. 일 점. 네, 합쳐서 이 점. 자, 일단 지금까지는 거제 폭격기 시드 우승, 이 등은 영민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마지막 팀이죠. 철구 앤 범프리카의 어, 범냐 투레라는 별명을 가졌었던 범프리카의 킥이 있겠습니다. 자, 일단 킥이 여태 굉장히 좋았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첫 번째 킥 보겠습니다. 범프리카 일 차 시기. 오른발 슛! 아! 아, 약간 강했어요. 아, 약간 강했습니다. 아, 위쪽으로 살짝 빗나갔어요. 네. 자, 이 차 시기 보겠습니다. 자, 공이 계속 움직여요. 아, 어, 어, 괜찮을 것 같아요. 네, 보겠습니다. 이 차 시기. 범프리카 이 차 시기. 오른발 슛! 아! 아, 아, 자, 선수, 선수 교체, 선수 교체. 세 번째 킥은 철구가 직접 찹니다. 선수님 바로 가시죠. 오른발 슛! 오! 아! 일 점. 알겠습니다. 자, 철구 앤 범프리카 역시 일 점에 그치면서, 자, 이렇게 되면 시드를 바꿀 수 있는 우승팀, 슛 챌린지의 일 등 팀은 거제 폭격기, 그리고 이 등 팀은 영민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등을 한, 준우승을 한 영민님께서 먼저 바꾸고 싶은 대진 하나만 바꿔주시면 돼요. 뭐든지 바꾸시면 됩니다. 자, 이거 이제 굉장히 중요해요. 여기서 어, 많은 분들이 희비가 엇갈리기 때문에. 자, 일단 영민팀을 들었어요. 한방군이가 교체. 자, 요거 부전승으로 갔습니다. 좋습니다. 자, 다음 거제 폭격기님이 움직여주시면 됩니다. 아, 원래 한 개씩이죠? 자, 한 개씩으로 저희는, 저는 이제 공지를 들었는데 맞나요? 두 개. 오케이, 우승팀은 두 개. 자, 두 개. 좋습니다. 자, 그럼 일 등 팀은 두 개를 아, 갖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 첫 번째, 어. 자, 지금 다른 팀들도 얘기가 많아요. 아, 상의하고 오시죠. 자, 잠깐 상의 갑니다. 잠깐 상의. 자, 작전 타임. 자, 이게 아까 바꿨던 걸 다시 바꿔도 되고요. 뭐든 가능합니다. 자, 일단 바꾼 것도 바꿔도 돼요. 상관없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 시드 교체. 자, 일단 부전승으로 갔어요. 하나 바꾸고 두 번째. 아!
아, 예. 자, 정리하겠습니다. 육 강 일 차전 철구앤 범프리카 대 한망구, 육 강 이 차전 감스트 커맨드 지코. 아, 요거 어, 아까 기대되던 약간 매치업이 어, 결정이 됐고요. 각자 시드 배치권을 가졌던 영민팀과 거제폭격기팀이 부전승을 차지하게 됐습니다. 자, 그러면 저희가 어, 대진이 확정됐으니까 주장님들 한마디씩만 더 들어보고 가겠습니다. 자, 일단 시드를 옮긴 영민님 얘기부터 들어보죠.
일단 최선을 다해서 할 거고 저희 팀이 약간 체격들이 다 작아요. 그래서 좀 이렇게 다치지 않게 열심히 잘했으면 좋겠고 저희는 철구 범프리카 팀이 이겼으면 좋겠습니다. 하, 아, 네, 네.
좋습니다. 일단 영민님 팀, 어, 영민님 얘기 들어봤고요. 그 다음에 거제폭격기님 얘기 들어보겠습니다.
아, 일단 그 한 가지 여쭤보고 싶은 게 있는데 삼 등은 두 분 다, 두 팀 다 이제 오십만 원이죠.
맞아요.
예, 아, 다행입니다. 일단 아, 최선을 다해서 저희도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아, 대진의 판을 바꾼 거제폭격님 인터뷰가 들어왔고요. 그럼 이제 감스님 얘기도 들어보겠습니다.
예, 재밌을 것 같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어, 예, 좋습니다. 아, 간단한 인터뷰 좋습니다. 다음 지코님 얘기도 들어보죠.
아, 저희도 이제 좀 사 강 부전승을 바라긴 했지만 그래도 감스트 팀을 만난 게 그나마 다행이네요.
아, 예, 예. 할만하다.
예, 할만합니다.
아, 좋습니다. 아, 기- 경기 기대해 보겠습니다.
예, 충분히 가능성이 있습니다.
아, 고맙습니다. 자, 한망구님.
아, 대진, 이런 대진 생각도 못했는데요.
<laughs> 네.
아, 태도를 조금만 바꾸겠습니다. 어우 하십니다.
아.
어차피 우승은 한마고 팀이다.
아, 어차피 우승은 한망구팀입니다.
아, 이런 말씀.
어우와, 좋습니다. 아, 좋아요. 자, 이제 범프리카님 얘기 마지막으로 들어보죠. 대진이 약간 원하는 대로 안 짜인 것 같은데 얘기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아니, 어디서 오셨어요?
서울에서 왔습니다.
아, 저 지하철 타고 집에 가세요.
<laughs> 자, 확실하게 승리를 다짐했던 아, 범프리카님 얘기까지 들어봤습니다. 자, 그럼 육 강 대진이 확정이 됐기 때문에 자, 곧바로 잠깐 저희 광고만 봤다가 바로 경기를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용산 아디다스 더 베이스가 되겠습니다.